자, 반갑습니다. 11월 30일 방송 녹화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1월도 마지막 날 월봉의 마감을 앞두고 있는데, 오늘 처음 영상을 시청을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실시간으로 타점도 잡아드리고 관점을 올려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방에 아직 입장을 못하셨거나 입장을 희망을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에 댓글을 확인하시면 텔레그램 방 링크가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만 하시면 누구나 입장을 하실 수 있게 운영을 하고 있다. 입장을 아직 못하신 분들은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오전에도 살짝 수익 보고 나왔는데 오후에도 매매는 이어갈 겁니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오전부터 꽤나 기분이 좋은, 그리고 꽤 큰 폭의 상승이 연출이 되어줬습니다. 말씀드렸던 17K를 돌파를 하고 위에 안착을 해야 된다고 어제 영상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돌파를 시도하는 흐름은 연출이 됐고 아직 그 위에 안착하는 모습은 연출이 안 됐다. 그래서 지금 돌파 시도 후에 눌림목이 형성이 됐고, 어디서 자리를 잡고 다시 돌파를 시도하냐, 혹은 여기서 그대로 흘러내리느냐, 자, 그 싸움일 텐데, 일단은 여기 구간이 본격적인 저항 구간이다. 왜냐 보면은 이 전에도 지속적으로 요 17K 여기 구간에서 저항을 많이 부딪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돌파를 시도를 했다가 성공을 하지 못하고 눌리는 모습이 많이 연출이 됐기 때문에 여기 17K 구간의 저항이 꽤나 강하다. 그리고 여기를 유의미하게 돌파를 해낸 다음에 위에 안착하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할 거다. 그래서 17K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얘가 추가 상승을 할지 못할지 여부를 체크하는 방법들 많이 올려드렸는데, 그 내용들을 확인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눌림이 16,764 위에서 지지를 받고 올려야 한다. 어떻게 보면 지금 위치에서는 요 두 가지가 우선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지금 저점을 높이고 있죠. 여기서도 저점을 높였고 얘가 저점도 높였고, 그래서 아직 올리는 힘이 끝나지는 않았다. 여기서 얘가 지지를 받고 얼마나 올라가줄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유의미하려면 최소한 이것보다는 고점을 높이거나 이 부근까지는 반등을 줘야 될 거고, 그러니까 상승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려면 최소한 여기서 높이거나 이 부근까지는 시도를 하는 모습이 다시 나와줘야 되고, 다시 저점을 높이면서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가장 베스트한 흐름이 될 겁니다. 근데 단순히 이제 차트적인 부분만 떠나서 지금 상승이 기존에 나왔던 상승들이랑 조금은 다른 유의미한 부분들이 몇 가지 더 있어요. 이런 상승도 나왔었고, 상승이 나오는 구간들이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상승 구간이 나왔을 때랑 지금의 상승 구간이 나온 거랑은 조금 차이점이 있다. 그래서 그거를 제 방에는 올려드렸는데, 자, 먼저 이 차트가 뭐냐면 매수량, 그러니까 현물. 제가 방금 전까지 화면에 띄워놓은 거는 선물 차트였고, 현물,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현물의 매수량도 같이 증가하면서 선물도 증가를 했다. 그러니까 이 전까지는 선물이 주도한 상승이었다면 지금은 선물과 현물 동시에 모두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돼요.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죠. 지금의 상승은 현물과 선물 모두 매수량이 증가하면서 비트가 상승을 했다.
이전에 나왔던 상승의 차이점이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차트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제 고래들의 매수를 나타내는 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위에는 매물대랑 비트의 가격을 나타내는 거고, 매물대 여기 진하게 나타날수록 여기에 쌓여있는 매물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밑에는 매수량, 그러니까 매수량이 많냐 적냐를 나타내는 건데, 유의미하게 받아들일 만한 거는 전반적으로 매수량, 매집량이 다 대가리를 쳐드는 모양을 하고 있죠, 차트가. 이제 고래들도 매수량을 늘리면서 현물 매수량도 늘어나면서 현물과 선물 동시에 비트가 상승했다. 요게 조금 긍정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여기가 진짜 바닥일지 나름의 좀 꿀팁을 드려보자면, 자, 오늘도 지금처럼 비트가 상승을 하고 현물 매수량이 늘어나는 점, 이 시점에 잡알트들을 조금 매수해볼 만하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코인판을 어떻게 굴러가는지 아시는 분들은 바로 체크를 하시겠지만, 왜 지금 시점에서 잡알트를 매수할 만하냐라고 한다면, 여기도 말씀을 드렸지만 비트 dominance라는 거를 체크를 하기는 해야 돼요. 비트 dominance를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비트의 가격이 상승하면서 비트 dominance가 같이 상승을 한다라는 거는 이제 뭐 아무튼 뭐 비트가 상승을 했다. 그 이후에 17K를 돌파를 하고 비트가 상승이 나올 때 눌림이 나오고 다시 상승이 나오고 반복을 하잖아요. 올라다 떨어지고 떨어진 부분에 다시 지지를 받고 올리고, 비트가 상승이 끝나고 눌리는 시점에 비트 dominance가 같이 하락을 한다면 단기적인 alt들의 펌핑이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코인판에 새로운 돈이 시장으로 계속 들어오는 게 아니다. 이미 시장 안에 있는 자금들이 움직인다 라고 보면 돼요. 이 말은 뭐냐면 비트, alt 혹은 alt, 비트 or 현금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비트에 있는 자금이 비트가 상승을 하고 지지구간이 형성이 되고 나면 그 자금이 alt로 가서 alt의 펌핑이 나오고, 혹은 alt의 펌핑이 나온 다음에 alt로 나온 차익 실현 금액을 가지고 다시 비트로 자금이 또 움직이고, 그렇지 않다면 아예 현금화를 한다든지 그런 일련의 자금의 흐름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비트 도미가 상승을 하면서 비트 가격이 나온 경우에는 그 이후에 alt들의 단기적인 펌핑 현상이 나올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alt들을 매수를 해두면 펌핑이 나오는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올 수 있는 여건이 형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조금 alt들을 현물로 매수를 해봐도 나쁘지 않은 시점이다. 이거는 엄청나게 큰 수익을 바란다기보다는 이런 시장이 형성이 됐을 때는 소소하게 정보들 가지고 이런 자금의 흐름을 파악을 하고 캐치하고 있는 분들은 alt들을 매수를 해서 소소하게 수익을 실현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나 이더가 주로 상승을 하고 그 상승이 끝나고 나면은 이 alt들이 다시 한번 15% 20%씩은 펌핑이 나오는 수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alt를 매수하는 게 괜찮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또 팁이 있고, 아직은 이게 진짜 반등인지 아닌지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구간은 여전히 아니다. 시장이 언제든지 빠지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너무 찐반이다라는 건 확신을 항상 지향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확실한 찐반이라는 근거를 가질 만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당연히 영상에서 그런 말씀을 드릴 거고, 뭐 그런 근거들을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그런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들을 좀 공유를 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월봉을 마감하는 위치에서 이런 반등이 생기면서 이런 꼬리를 달고 올라와주는 모습은 고무적인 모습이다. 오늘의 상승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꼬리를 달고 오고 또 상승하는 흐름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가져볼 만한 상승이라고 봅니다. 그냥 선물이 주도하는 선물의 자금이 물리면서 상승이 나온 게 아니라 현물도 매수량이 증가를 했고 고래들도 매수량이 증가를 했고 또 최근 장기 홀더들의 지갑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종합을 해보면 비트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판단을 해볼 만하다. 요거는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번에 17K를 돌파를 하고 성공을 하는지 못하는지, 그리고 16,764 USDT 여기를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요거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꼭 내용을 체크를 해두셔서 매매간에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들 화이팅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방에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또 입장하시면 제가 오후에도 그리고 내일도 매매 타점도 공유를 해드리고 정보를 공유해드릴 거니까 입장 못하신 분들은 댓글 확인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